남자 30대 D조의 경기입니다. 상록희망클럽의 이광재 유정상조와 배질사클럽의 이승연 이현복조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에 보이고 있는 짧은 머리에 뒤쪽에 있는 이광재 선수고요. 앞쪽에 유정상 선수, 상록희망클럽. 화면 위쪽에 위치한 배질사클럽의 이승연, 이현복조가 되겠습니다. 자, 안경을 쓰신 분이 이승연 선수고요. 그리고 그 옆에 계신 분이 이현복 선수입니다.
자, 드롭에서 스매시. 자, 여기서 앞에서 우리 이현복 선수가 저 네트 앞에서 마무리해줬으면 더 좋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아, 헤어핀으로 실점을 주네요.
네트 걸렸습니다. 이승연 선수의 서비스.
자, 리턴 올렸고요. 아, 대각 드롭샷.
드롭샷. 네, 스매시로 마무리.
아, 그걸 받지 못하는 이승연 선수네요. 네. 남자 30대 D조로 하기에는 또 실력이 좀 있는 팀들입니다.
그렇죠.
보니까요.
예.
예.
확실히 파이널 대회가 그 여타 대회에 비해서는 경기 수준 자체가 조금 높은 것 같네요.
네. 네네.
이광재 서비스.
아, 우리 이승연 선수가 이 수비가 아주 좋습니다. 이게 보통적으로 수비에서 많이 띄워주는 경향인데 우리 이승연 선수가 방금 전에도 굉장히 네트를 붙이면서 드라이브슛을 쳤거든요.
네.
이런 플레이가 복식 경기에서 가장 많이 나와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찬스볼이 좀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유정상의 서비스. 롱 하이 서브. 하이 클리어. 가볍게 가볍게 받아치는데 사이드라인 아웃.
아, 너무 욕심부렸네요. 네.
부드럽게 돌려놓으려고 했던 것이 사이드라인 바깥쪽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네.
스코어는 5대4 한 점 차.
자, 리시브. 대각으로 뺐고, 자, 스매시.
야, 네트를 때렸습니다.
아, 아마 넘어갔으면은 득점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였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강한 공격의 빈도는 확실히 그 이광재, 유정상 선수 쪽에서 많긴 한데 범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스코어는 앞서가는 쪽이 배질사 클럽 쪽입니다.
네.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지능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백핸드, 예,
상대의 실수로 일부러 조금 유도하는 작전을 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수비가 자신 있다는 얘기겠죠?
네, 짧은 서브, 스매시, 점프 스매시.
아, 이현복 선수의 이제 점프 스매시로 또 한 득점을 이제 또 얻어냈습니다.
범실까지 겹치면서 9대 4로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배질사의 이승연 선수와 이현복 선수가 약간 일방적으로 약간 이제 게임을 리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을 축이고 경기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약간의 시간을 가져보고 있는 이광재 유정상조.
예. 새로 뭔가 작전을 좀 펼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렇네요.
네.
이승연의 서비스.
자, 드롭샷, 스매시. 다시 연속으로 때려야 되죠? 다시 연속.
세 번째.
성공한 우리 이광재 선수. 스매시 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래도 배드민턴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그래도 단연 그래도 스매싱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남자들 경기에선 특히나 더 그렇죠.
예.
뭔가 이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타격 음과 함께 시원한 청량감을 선사해주는 스매싱이 가장 큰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승연 선수가 또 리시브를 하다가 또 이제 아웃을 또 범실을 했네요.
10대 6 넉점 차.
자, 이현복 선수 스매시.
아, 좋았네요.
예, 아주 좋았어요. 상대 선수가 side by side 수비 대응해서 가운데 쪽으로 공격하는 플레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서로를 몰아낸다는 거죠. 스매시 때렸고요. 자, 리시브.
걸렸습니다.
네. 그래도 아직까지는 배질사 팀이 조금 여유가 좀 있어 보입니다.
짧은 서비스.
드롭샷, 드롭이 좀 떴습니다. 컷.
낮게 낮게.
예.
역시 낮게 가죠.
네네.
다시 드롭샷. 다시 드롭샷.
자, 이럴 때 코스 변화를 줘야 되겠죠.
아, 절묘했어요.
우리 이현복 선수가 빈 곳을 잘 질러줬습니다.
네. 헤어핀. 드롭샷.
드롭샷.
스매싱. 이승연 선수의 포인트였습니다.
네.
코트 체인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13점에서 체인지를 해서 25점 랠리 포인트지 않습니까? 이게 자칫하다 보면은 이게 경기가 일방적으로 가다 보면 또 경기가 또 빠른 시간 내에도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그래서 한 포인트 한 포인트가 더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현복 선수의 스매싱 공격 통했습니다. 이승연의 서비스 걸렸어요.
이광재, 유정상의 우리 상록 희망팀은 조금 더 이 스트로크에 대한 좀 자신감을 좀 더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량이 좀 필요할 듯 싶습니다.
네. 이번엔 아주 절묘하게 헤어핀 공격을 성공시키면서 한 점을 따냈습니다.
유정상의 서비스. 스매싱. 또 한 번.
자, 앞에 네트 플레이.
네트업! 자, 찬스볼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그래도 우리 그 이광재 선수가 마무리를 좀 깔끔하게 스매싱으로 해주셨습니다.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30대 D조로 하기에는 너무 플레이 자체가 너무 이게 지능적으로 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예. 아, 이번에도 대각으로 잘 넘겼었는데요.
네, 자, 스매싱으로 마무리해야 되겠다.
찬스볼, 예.
예.
유정상 선수가 끝냈습니다.
벌써 4점 차이로 이제 좁혀들었네요.
드랍샷.
자, 공격.
스매싱! 아하, 예.
조금 전에도 제가 말했듯이 조금 스트로크에 대한 연습을 조금 더 필요로 하지 않은가.
네.
계속적으로 찬스가 생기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점수를 내주고 있거든요.
기회의 순간에 오히려 실점을 하고 마는 상록희망클럽입니다. 스매싱! 두 선수 사이 정확하게 뚫었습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도 side by side의 그 수비등에서 가운데 쪽으로 사이에다가 공을 질러주는 그런 플레이를 좀 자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스매싱 통했습니다. 유정상
조금 더 힘을 내면은 점수를 금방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이 좁혔어요.
예.
16대 13 석점차.
예.
드랍샷.
현재로서는 흐름상은 이광재, 유정상 선수들이 좀 앞서가고 있거든요.
네.
네.
자, 수비 좋았는데 계속 퍼붓습니다.
또 사이, 예. 지금도 방금도 또 이게 side by side 중앙 쪽에 사이에다가 스매시를 때리니까 또 다시 이제 득점을 획득하게 됐거든요.
이광재 짧은 서비스.
다시 한 번 더 스매싱 동작.
전위에서 올려줍니다. 하이 클리어.
네, 좋아요.
드롭샷 찬스!
이러죠. 예.
놓치지 않습니다.
지금 이광재 선수, 유정상 선수 지금 뭔가 좀 컨디션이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한 점 차까지 좁혀 놨습니다.
네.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아쉽네요. 여기, 네.
사이드라인 아웃.
이승연 선수의 롱서브로 다시 시작이 됐고,
범실이 번갈아 가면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D조다 보니까 조금 경력이, 예.
다시 스매시.
드랍샷.
다시 공격.
스매싱. 가볍게, 예.
그쵸. 다시 공격할까요? 드롭샷. 드롭샷, 대각 드롭샷.
아, 빠졌네요. 라인아웃.
점수가 약간 비슷하게 될 경우에는 그러니까 스트로크를 너무 이제 욕심내서 사이드 쪽으로 보기보다는 조금 안쪽으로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찬스죠? 예.
아, 다시 점수 차이가 더 3점으로 조금 벌어지고 있네요.
19대 16 석점을 앞서가는 이승연, 이현복조.
보는 저희들도 땀을 쥐게 하는데 현장에서 저렇게 뛰고 있는 선수들은 어떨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지금 카메라도 많이 있고 또 보고 있는 눈들이 많기 때문에 평소에 어떤 그 배드민턴을 했을 때와는 또 다른 이제 긴장감이 있을 게 분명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긴장감도 이겨내야 하고 상대와의 어떤 그 승부도 이겨내야 하고.
굉장히 다이나믹한 그런 배드민턴이 아니겠습니까?
네. 자, 20대 16.
그렇죠?
네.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아.
유정상.
그래도 그 신장을 이용한, 그래서 약간 점프를 해서 잡아주는 지금 했던 동작이 굉장히 센스 있는 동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지금 조금 아쉽게 됐어요.
네.
예. 아, 역시 번갈아 가면서 지금 두 팀에서 사이좋게 서비스 범실 하나씩을 기록했습니다. 리턴 실패. 21대 19 두 점 차.
이광재, 유정상 선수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주면 점수를 금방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
네. 드랍샷.
자, 스매시.
강하게 가죠.
자, 다시 드롭샷. 자, 앞에서 잡아줘야죠.
전위 플레이.
아, 빈 곳을 빠르게, 우리가 이승연 선수가 커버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게 됐네요.
네.
다시 한 점 차이네요. 스매시.
좋았죠? 드라이브.
아웃이 됐네요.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22대 20.
이현복의 서비스.
서비스.
깊숙하게 올립니다.
자, 공격. 그렇죠? 그렇죠. 앞에서 잡아줘야지.
아, 네트 상단 중에서도 최상단을 맞고 자신의 진영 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네네.
23대 20.
자, 공격해야죠. 네. 그렇죠.
수비 좋았습니다.
네.
아, 세 번의 스매싱.
공격해야죠, 이제.
아, 네.
네. 우리 이광재 선수 이제 드롭으로 한 점을 좀 획득하게 됐습니다.
23대 21.
자, 여기서 이제 서비스가 이제 미스가 나오면 안 되겠죠. 스매시.
또다시 스매싱. 예.
사이드 공격 아주 좋았습니다.
23대 22. 다시 따라잡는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록 희망클럽.
지금 현재로 봐서도 어느 팀이 이길지는 장담을 못 하겠어요.
네. 아, 여기서 이 순간에 지금 서비스 범실이네요.
아우, 네.
다 쫓아와서는 조금 힘이 빠질 수 있을 만한 범실이었습니다. 매치 포인트. 드롭샷. 다시 드롭샷.
스매시. 스매시 연속.
네, 드롭샷 실패하면서 다시 한 점 차입니다. 24대 23.
이 추운 겨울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땀을 낼 수 있는 스포츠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그럼요. 정말 이 폭발력 있는 스포츠죠. 사실은 배드민턴이요.
네네.
길게 빠졌나요?
24대 24예요.
들어왔어요. 들어왔군요. 이러면 한 포인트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아,
두 팀 모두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기회인데요. 스매시. 역시 스매시.
공격으로 해줘야죠. 공격.
접근에 들어갑니다.
그죠?
예.
자,
또다시 공격. 자, 공격권이 넘어왔어요.
이제 반대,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드라이브 스매시.
공격.
네트 앞 받아냈습니다.
아하.
그러나 사이드라인 아웃.
아, 아쉽게 됐네요.
예.
처음에 이승연, 이현복 선수가 리드하다가 결국은 이광재, 유정상 선수가 25대 24로 또 이기게 됐네요.
네.
네네.
이렇게 남자 30대 D조 경기 마무리 짓죠.